공부를 백지에다 쓸 정도로 개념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기준을 알아가면 한 수업만 들어도 의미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면에서는 이 책 자체로 의미가 있을 수 있죠.
네. 네. 그럼요.
아, 그건 그럴 수 있네요.
저 여기 와서 이걸 보고 저는 놀랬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런 게 있구나. 저는 봤죠. 이거를 보기만 하면 너무나 잘하실 어머님들이 많으신데.
아, 그렇게 생각하면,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냥 판매를 <laughs> 어떻게든, 이게 답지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 어쨌든 일단, 아, 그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 수업에 와서 제일 덕을 보는 애들이 누구냐면 공부를 백지에다 쓸 정도로 개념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기준을 알아가면 한 수업만 들어도 의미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봐, 봤으니까.
네. 그, 그거를 딱 건드려 주시면 할 수 있는 애들이 지방에도 많거든요.
아, 그럴 수 있네요. 아, 그건 그렇다.
네.
저는 걱정이 됐던 게 이 내용의 의미, 의미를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깔끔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결국 늦어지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냥, 그냥.
저는 유튜브와 책이 오프라인 강연보다 공평하다고 생각하는 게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고 외국에서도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음,
근데 이 저는 저는 엄청 시골 출신이에요. 그래서 늘 지방 사람의 서름을 늘 <laughs> 생각을 많이 하고 이 모든 것들이 공평하게 와이파이만 있다면 어디든 어디서든 이 정보를 접할 수 있다는 면에서 유튜브가 정말 공평한 미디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지방만 해도요, 서울 방송이 안 나와요.
어, 그쵸. 어, 그건 그렇습니다.
티비에서 자꾸 지역 방송으로 들어가요.
아, 그래요?
되게 막 재미없어요. 그런데 유튜브는 다 볼 수 있잖아요.
아, 그런 면에서는, 네, 기- 제가 이거 꼭 책만이라도, 강연이 다 같이 나오면 좋고요.
네.
아, 모르겠다.
네.
네, 꼭 책만이라도 구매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보리겠습니다. 뭐 답지가 필요하면 뒤에 하더라도 그건 맞아요.
네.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감만 잡아도.
네. 알기만 하면 잘해줄 수 있는 엄마들 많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사실 성실함의 문제지 초등이 이 개념을 몰라서 엄마가 못 가르치는 경우는 없어요.
그쵸.
네. 근데 꾸준하게 잘 하실 분들이 이렇게 좋은 샘플을 경험을 못 하신 거죠.
아, 그러네요. 아, 그건 그렇습니다.
우리 약간 그거 홈쇼핑 찍는 거 같지 않아요?
네. 그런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전 뭐 이은경님을 모시고 진솔한 얘기를 드리려고 했지 뭐 이렇게 제가 하려. 아, 근데 오실 때부터 진짜 공부나 수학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긴 하셨어요.
네, 궁금하고 엄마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질문이 점점 디테일해지고 저학년 때랑 고학년 때가 질문이 많이 다르시더라고요.
아, 그쵸.
또 절절히 또 고학년 엄마로서 아이를 매일매일 이렇게 공부를 시키면서 너무나 많은 고민이 있거든요.
음, 그쵸.
네, 근데 저도 정말 좀 속을 많이 털고 가요. 되게 시원해요.
아, 그럼 근데 이렇게 백지로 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보험을 거는 거랑 비슷해요.
네. 네, 그 말씀 해주세요. 너무 좋았어요.
아, 그게 이거를 한다고 해서 모든 애들이 다 득을 보는 건 아니지만 이런 거죠.
네. 네.
자동차 보험을 들었어요.
네.
근데 자동차 사고가 난 한 번도 안 났어.
네.
그러면 보험의 느낌을 경험할 일이 없죠.
그렇죠.
근데 보험이 의미가 있을 때는 사고가 터졌을 때 그 진가를 보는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백지로 외워서 개념틀을 짜서 공부를 하는 게 어려울 때 티가 나요.
네. 음.
신을 준비할 때 그동안에 배웠던 것들을 정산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어차피 까먹거든요. 왜냐면 배운 지 오래됐으니까.
네. 네.
그럼 이제 내가 예전에 외웠던 개념을 써보면서 감을 살리는 거죠. 훨씬 좋아요.
네. 구나. 제가 너무 궁금한 게 많죠. 저 사실 궁금한 거 열, 열 개 중에 한 개도 덜 물어본 건데, 어쨌든 계속할 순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정말 <laughs> 궁금한 거.
네.
황소수학.
아, 황소가 거, 거기도 유명하군요.
네. 아, 지방에서 더 유명해요.
이게 대치동의 상징 같은 느낌이죠.
네.
아, 근데 여기는 약간 조심스럽긴 한데 황소가 원래는 개념 수업도 하는데 거기가 문제가 진짜 어려워요.
네. 네. 어,
이렇게 교재 자체의 문제의 난이도가 진짜 높아요. 어, 근데 이게 약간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제, 제 추측에 원장님, 그 거기에 창립자가 그렇게 공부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개념은 일단 적정 수준에 혹은 좀 적게 하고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잖아요, 이론적으로.
네. 네, 네.
그렇게 공부하셔서 아마 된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렇게 비슷하게 수업 모델을 만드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면 문제량이나 그런 것들이 진짜 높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거기서 잘 견디면 수학을 잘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네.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서울대에서 사람들을 추리면 똑똑한 사람들이 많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그럼 서울대가 이 친구들을 데리고 엄청 잘 교육을 시켰느냐는 다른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결과적으로 잘 견딘 애들은 공부를 잘하지만 그거를 내 아이가 들어가서 견딜 것이냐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음, 음,
그렇죠? 구독자 백만 이상의 유튜버들 다 모으면 재밌겠죠.
네.
근데 백만을 모으는 건 어렵잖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준비가 덜 된 채로 들어가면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들어가기도 어렵다면서요.
들어가기도 어렵죠. 아, 그리고 이게 대치동에 있는 곳들이 특징이기도 한데 들어가기 어렵다는 느낌이 날수록 좋아요.
네, 네. 아, 맛집에 줄 서 있는 것처럼. 아,
대부분의 경우, 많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가 많이 어려워요.
아하.
그게 청평균이 낮은 게 명품관에서 높은 가격처럼 그 학원의 그 프라이드를 결정하기 때문에,
아. 아. 일단 좀 기를 죽이고 <laughs> 시작하는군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많은 경우에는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입학 테스트의 결과가 그 엄청 높지 않아도 그 친구 실력을 다 반영하는 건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아.
왜냐하면 중학교 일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걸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이런 거예요. 얘가 팔십 점을 맞았어요.
네.
중학교 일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걸 쳐서 팔십 점을 맞, 맞으면 적당한 거잖아요.
네.
근데 초등학교 육 학년이 일 학년 걸 쳐서 팔십 점을 맞은 거랑 초등학교 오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걸 맞는데 팔십 점을 받으면 이거를 얼마큼 잘한다고 평가를 할지는 실은 아무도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해요.
어. 네. 구나. 네, 맞아요.
그렇죠. 그건 좀 어렵잖아요.
그러네요. 네.
아, 제가 어머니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게, 어머니들 우리 애는 왜 이것도 모를까요? 라고 답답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근데 저는 대답이 명쾌합니다. 나이 전 서른 넘었으니까 삼, 사십 대의 어른이 푸는 일 다시 일의 느낌과 초등학교 오 학년이 푸는 일 다시 일의 느낌은 다르죠. 똑같이 하려면 우리한테 대학 수학을 갖다 놔야죠.
음.
그러니까 나는 이게 너무 쉬운데 얘한테는 이게 너무 어려운 거죠.
근데 엄마들이 왜 속상한지 아세요?
왜요?
얘한테 너무 어려운데 얘 친구한테는 안 어려워요.
그치. 그거
옆에서 푸는 애가 있다는 게 엄마를 절망시키는 거죠.
그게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강, 강남에 있는 아, 압구정에 있는 아파트가 사십억 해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럼요.
근데 사십억짜리가 사십오억으로 올라가요. 그럼 누군가 사십억에 샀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위를 보면 끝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 정말 시골까지도 우린 모두 황소수학을 알고 있어요.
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막연하게 이제 내가 왜 그 강남의 아파트 내가 절대 어, 이번 생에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아파트처럼 황소수학이라는 그런 학원이 있대.
저처럼
그리고 이제 들어갈 수도 없는 곳이고 들어가도 공부를 엄청 정말 힘들게 하는 곳이고 뭐 들어가서 공부만 잘 따라가면 뭐 좋은 데를 갈 수 있대. 그래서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런 존재.
막연한.
그분들 걱정을 할 게 아니고요.
네.
황소수학 보낼 수 있고 볼 수 있는 지역에 살고 보낼 형편 되시면요. 그냥 보내시면 돼요. 네. 그럴 지역도 아니고 그럴 가정 형편도 아니신 분들, 그분들을 위한 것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이들이 지방에 살고 부모님이 어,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지식, 정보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런 이유로 정말로 이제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고 하는 아이들이 소외되고
그쵸. 아, 그쵸. 아, 그게 부모님들이 느끼는 압박감은 장난, 장난, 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아빠 직장이 어쩔 수 없이 지방이거나 혹은 가정 형편 때문에 더 이상 위로 올라갈 수 없는, 강남 가까이로 갈 수 없는 부모님들은요, 내가 낳기는 똑똑한 아이를 낳은 것 같은데 얘는 분명히 시키면 될 것 같은데 내 지금 상황 때문에 가정 형편 때문에 지역 때문에 얘를 더 키우지 못하는 거예요.
아, 그렇겠네요. 아, 그거 진짜 좌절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미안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죄를 짓는 느낌인 거예요.
아, 그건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아, 그 방법이 저는 실은 개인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내면 그 모든 학생들이 다 하는데 성공 확률이 제일 높은 방법을 찾고 싶었어요.
네. 네.
저는 십 년 걸렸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백지 개념 정리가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학교 교과 과정을 대체하는 수업을 만들고 싶었어요.
음.
근데 선생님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걸 갖고 수업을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래서 밖에서 성공 케이스를 많이 늘려서 그걸 도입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실은 이렇게 가고 있는 건데, 아, 그쵸.
네. 음. 아파트끼리 갭 메우기라고 하죠.
네.
네, <laughs> 전문 용어 나왔어요. 그 갭을 최대한 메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네요. 제가 다음에는 서울에 있는 이쪽 말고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경험이 저에게 좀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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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시면요. 훨씬 대성하실 거예요. 정말. 네, 네,
그쵸. 왜냐하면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건 너무 전체 중에 부분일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대치동에서 이렇게 전국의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그쵸.
네,
지역이 다르니까, 준거 지역이 다르니까. 아, 근데 그거는 제가 조금 할 수 있겠네요.
네,
예, 제가 쌓은 이 유튜브나 이런 인지도의 기반이 서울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 그러네요.
그럼요. 네, 저, 네.
저희 언제 한번 진짜 강연 가시면 우리 같이 한번 가보실래요? 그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같이, 같이 가는 거죠.
<laughs> 만담?
왜냐하면 제가 오늘 되게 좋았던 건 제가 알고 있지만 궁금한 거를 약간 끄집어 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그러면 비슷한 느낌의 분들이 있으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요?
네. 그럼요.
음.
다 이렇게 가지고 계신데 이 중에 뭘 줘야 될지 몰라서 고민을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그건 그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정말 필요한 거 먼저 주세요라고 먼저 이렇게 요청은 할 수 있는 거죠.
책은 꼭, 꼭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가는 길에 여섯 권 다 드릴게요.
네.
진짜 다, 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갖고 있는 거 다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대성했네요.
아, 그렇죠. 아, 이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아쉽지만 일단은 어, 첫 번째 만남은 이렇게 하고요.
네.
다음에 또
네. 네. 또 봬요. 뭐, 네. 오늘 처음 뵀지만, 네.
너무, 너무 친숙하네요.
마지막은 아니고, 네.
아, 저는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게 그 화면에서 그 정해진 각도만 보다가 실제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뵈니 훨씬 더 마르시고 훨씬 더 미인이세요.
네. 네. 네, 더 예쁘죠, 그죠?
아.
실물 깡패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네.